자, 이제 원천세 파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천세. 자, 원천세가 뭔가요? 자, 원천징수 제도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미 경험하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 회사에서 월급 받으면 월급을 전액을 다 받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내야 될 세금이라든가 뭐 사대보험 같은 거 떼고 나머지만 받아요. 자, 이렇게 회사라든가 또는 은행도 마찬가지예요. 금융기관 같은 데서 여러분들 예금 들면 이자를 주죠. 어, 또는 배당을 받게 되면, 어, 배당 소득을 지급을 하면서 온전히 다 주는 게 아니고 소득 금액을 지급을 할 때 누가 회사라든가 금융기관이 근로자 등이라든가 이자 소득자 또는 배당 소득자들한테 소득 금액을 지급해요. 이 지급을 할 때 지급할 때 전액 다 주는 게 아니라 세금을 부담해야 될 세금을 뗍니다. 일정 금액의 세금을 떼고 나머지만 지급하는 거. 그러면은 그 일정 금액 세금 뗀 금액은 어떻게 해요? 이 회사라든가 금융기관이 어떻게 징수한 세금을 다음 달 십 일까지 원천세 신고를 합니다. 신고하고 납부도 해야 돼요. 이게 원천징수 제도예요. 자, 그랬을 때 원천징수를 하는 의무자는 누구냐면 소득을 지급하는 자니까 이런 회사라든가 금융기관이 될 거예요. 자, 근로자 등의 소득금액이 생겨요. 그러면 소득세 납세 의무자가 되는 거죠. 소득을 지급받는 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거고, 자, 원천징수 관련돼서 적용되는 게 근로자도 있고 일용근로자 또는 사업소득자, 퇴직소득자 또는 기타 소득자들에 대해서도 그러한 각각의 소득금액을 지급을 할 때 원천징수를 합니다. 원천징수를 언제 하냐면 돈 줄 때 합니다. 소득을 지급하는 때 합니다. 그러면 원천징수하고 신고는 언제 합니까? 다음 달 십 일까지 합니다. 다음 달 십 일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원천세 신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서식이 있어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 따라서 제출하면서 신고도 하고 납부도 하고요. 또 내가 이렇게 원천징수 이렇게 했다, 소득을 이렇게 지급을 했다라는 명세서를 제출하는데 이 명세서가 간이 지급하는 게 있고 연간 일 년 동안 한꺼번에 제출하, 제출하는 게 있어요. 중복 제출하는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근로자라든가 일용 근로자의 경우에는 급여 인건비를 지급을 하죠. 그때 가끈세, 원천세, 이 세금입니다. 이 세금 떼는 것뿐만 아니라 모두 떼요. 사 대 보험료도 원천징수하고 납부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 대 보험, 보험편에서 다시 살펴볼 겁니다. 이게 원천세의 개요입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러면 도대체 어떤 거에 대해서 원천 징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세율이 어떻게 되고 세금 신고는 어떻게 하는 거냐. 자, 기본적으로 가장 흔한 게 월급 받는 거, 근로소득이죠. 이 근로소득에 대해서는요, 원천 징수를 어떻게 하냐면 간이세액 적용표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세무사랑 프로그램에 다 내장이 다 돼 있습니다. 간이세액 적용표에 따라서 원천 징수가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원천징수 세금이 자동적으로 계산이 됩니다. 기본세율입니다. 기본세율, 소득세 세율, 근로소득이든 사업소득이든 종합소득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가는데 기본세율로 원천징수를 합니다. 매달 매달 띱니다. 그리고 나서, 아, 물론 여기에 지방세는 별도로 또 플러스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소득자는요, 소득자는 어떻게 다음 연도 십일, 어, 다음 연도 이월 달에, 이월 달에 연말정산을 함으로써 세금 신고가 완결이 될 거예요. 그런데 이 근로소득자가, 근로소득자가 근로소득 이외에 다른 뭐 부동산 임대도 있고 뭐 다른 사업소득도 있고 이자 배당 금융소득도 있고 기타 소득도 있고 여러 가지 소득이 다른 소득이 있다면 어떻게 해요? 종합소득세 신고라는 것을 언제? 통상 오월 달에 내지는 유월 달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은 언제? 보통 이월 달에 정리를 할 거예요. 자, 일용 근로소득의 경우는 일용이 매일매일 고용해서 인건비를 지급하는 겁니다. 일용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원천징수세율이 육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가 되겠죠. 거의 원천징수되는 건 없을 거예요. 자, 원천징수하는 걸로 일단 끝납니다. 일당 십오만 원까지는 비과세 처리합니다. 십오만 원이 넘는 금액에 대해서만 원천징수 세금을 낼 거예요. 그러면 일용 근로자는 누구를 얘기하느냐? 삼 개월 미만, 건설업에서는 일 개월 미만 근무자를 일용 근로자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보험편으로, 사 대 보험편으로 가게 되면 일용 근로자에 대한 개념이 달라져요. 한 달로 줄어듭니다. 여하튼 그런 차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 원천세, 소득세법의 세법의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실무상 한 달에 육십 시간 미만, 팔 일 미만 근로자만 신고가 가능하다는 거고, 일용 근로자라고 하더라도 장기간 삼 개월 이상, 뭐 일 개월 이상 이렇게 하게 되면 상용 근로자처럼 사 대 보험 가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 삼 개월 이상이 되면 그 일용이 아니고 정규직으로 볼 수 있다는 이런 부분입니다. 자, 사업소득의 경우에는 사업소득은, 어, 우리, 자, 근로소득과 일용 근로소득자의 경우에는 우리 회사에 여러분들 담당하는 거래처 회사에 고용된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요 사업소득자는 고용되지 않은 사람이에요. 자유로운 영혼, 그래서 프리랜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업소득자들한테 수수료 지급을 하고 뭔가 일을 맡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삼 퍼센트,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 별도니까 합해서 삼 점 삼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 뗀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사업소득자한테 지급을 할 때 삼 점 삼 퍼센트를 회사에서 떼고 나머지만 지급을 할 거예요. 그러면 그 사업소득자 세금 신고는 어떻게 하느냐? 이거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요. 어? 연말정산 근로소득처럼 연말정산하는 거 아니에요? 일부분의 사업소득자는 연말정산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업소득자들은 연말정산이 아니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오월달 내지는 유월달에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보통 오월달에 하죠. 사 대 보험은 회사에서 떼는 거 없어요. 지역에서 뗍니다. 지역에서 건강보험료 등 고지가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근로를 제공하다가 퇴직을 하죠. 근로소득자가 퇴직을 하게 되면 퇴직소득을 지급을 해요. 퇴직금 지급하면서 기본세율에 따라서 원천징수하고, 보통은 기본세율로 원천징수하면서 세무신고가 완결이 될 거예요. 자, 기타 소득 같은 게 있어요. 기타 소득. 기타 소득의 경우는 기타 소득 금액의 이십 퍼센트. 소득 금액이에요. 소득이 아니고 기타 소득 금액과 소득의 차이가 뭐냐? 기타 소득 총수익 금액에서 비과세, 분리과세, 그리고 기타 소득에 대한 필요 경비를 차감한 금액이 소득 금액이 될 텐데, 이 소득 금액의 이십 퍼센트, 지방세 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를 떼고 지급을 하고요. 이 기타 소득의 경우는 조-, 금액이 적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원천 징수하는 걸로 끝나지만, 연간 기타 소득이 총수익 금액 마이너스 필요 경비입니다. 총수익 금액에서 필요 경비를 차감한 금액이 연간 삼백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 종합소득세를 신고를 해줘야 돼요. 다른 소득하고 합산해서, 합산해서, 합산해서 신고를 해주는 겁니다. 합산해서 신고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고요. 이자소득이라든가 배당소득을 우리는 금융소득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자 배당소득은 기본적으로 은행이라든가 금융기관 같은 데서 십사 퍼센트, 지방세 일 점 사 퍼센트니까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원천징수하고 이자 또는 배당금을 지급을 합니다. 만약에 개인적으로 사적으로 주고받는 거다라고 하면 비영업대금 이익으로 봐요. 이때 원천징수세율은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될 거예요. 이 점 오 퍼센트 지방세 포함해서. 자, 이 부분은요, 이천만 원까지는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한 금액이 이천만 원까지는 그냥 원천징수하는 걸로 그냥 끝나요. 은행에서 이자 또는 금융기관 배당 받을 때 이, 어, 십사, 아, 십사 퍼센트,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그냥 끝나요. 그런데 그 개인이 일 인당 개인이 연간 이자 배당 소득금이 이천만 원이 넘어간다. 그러면 이때는 뭐라고 하냐면 금융소득에 대해서 종합과세가 적용이 된다고 얘기해요. 금융소득 종합과세. 오, 이 정도 되면 이, 어, 이자라든가 배당 금액을 이렇게 많이 받으려면, 어, 은행 예금도 많이 해야 되고, 어, 주식 투자도 많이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금융자산이 굉장히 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특별히 종합과세합니다. 종합과세한다는 얘기 뭐예요? 다른 소득하고 합산한다는 얘기입니다. 음.
종합소득세 신고해 줘야 된다라는 거 의무가 별도로 붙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원천세의 업무 흐름이라든가 근로소득 계산 구조를 한번 쭉 보게 되면요. 뭐냐면, 자, 기본적으로 원천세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하는 거, 일단 누구한테 얼마 주느냐, 누구한테 줄 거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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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인적사항 파악하는 거, 주민등록 등본 같은 거 또는 신분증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자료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또 급여 파악 얼마가 되는지 이런 부분들. 그러면서 원천세 이 프로그램 사용을 하기 위해서 환경 설정해 주는 부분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 자료를 수령을 하고 회사 상황을 파악해서 가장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사원 등록입니다. 또는 일용직이면 일용직 사원 등록, 사업소득자면 사업소득자 등록, 기타 소득자는 기타 소득자 등록이라고 해서 등록 화면이 각각 각각 별도로 다 돼 있어요. 우리 뭐 했어요? 회계편에서 회사 등록한 거하고 똑같이 보시면 돼요. 회사 등록, 회계편에서 회사 등록한 것처럼 인건비, 원천세 관련해서 사원 등록, 일용직 사원 등록, 사업소득자 등록, 기타 소득자 등록 화면에 기본적인 사항, 예를 들어서 뭐 주민등록번호라든가 주소라든가 이런 부분들 기본적인 사항들을 등록을 해 놓습니다. 해놓고 난 다음에 급여라든가 일용직 급여라든가 사업소득 수수료라든가 기타 소득 이런 부분들을 지급을 하죠. 그러면 급여자료 입력, 그리고 일용직 급여자료, 그리고 사업소득자료, 기타 소득자료 입력 화면에 들어가서, 자, 이렇게 사원 등록등 같은 거 등록을 다 해놓고 나면 이 급여자료 입력 화면에 들어가서 각각 각각 누구한테 얼마 줬는지 다 각각 각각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게 되면 입력하고 나서 입력하는 순간에 원천세라든가 사대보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도 다 자동적으로 계산이 될 거예요. 사대보험이라든가 사대보험 이런 것도. 그래서 어 세금 내야 될 금액, 원천세, 아, 그 사대보험 내야 될 금액이 쭉 계산이 다 될 거예요. 그러면 이 자료 입력한 걸 토대로 해서 다음 달 십 일까지 원천세 신고 납부한다고 했죠. 어떤 걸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서식이 있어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는 서식에다가 기록해가지고 전자신고하고 납부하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랬을 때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자, 급여자료 입력, 일용직 급여자료, 사업소득자료, 기타소득자료 입력 각각 각각 화면에서 입력을 하지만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에는 한꺼번에 다 들어가요. 급여, 사업, 일용, 기타 다 몽땅 다 들어가면서 신고서 뭘로? 전자신고. 이때 신고할 때 원천세, 국세입니다. 거기에 십 퍼센트 지방세 각각 각각 별도로 전자신고라는 걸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납부서를 출력해서 교부를 하는데, 납부서를 출력해서 그걸 갖고 출력 프린트 해가지고 은행에 납부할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는 인터넷 뱅킹이 대세예요. 그래서 인터넷 뱅킹 화면에 들어가게 되면 세금 납부할 금액도 다 떠 있을 겁니다. 어떻게 떠 있을까요? 국세청에서 각 금융기관으로 가상계좌를 통해서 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 개, 어, 굳이 납부서를 출력하지 않고도, 않고도 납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그때그때마다 간이 지급명세서를 제출을 하기도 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예, 그리고 또, 어, 근로소득은 이제 가, 반기별로 제출하고, 일용사업소득은 어떻게 매월 제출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그때그때마다 제출하는데, 이렇게 해서 제출하고, 그리고 급여자료 회계처리 화면에 들어가서, 이 급여자료 회계처리 화면에 들어가게 되면 급여자료 입력한 내용이 반영이 되면서 이걸 어디로? 일반전표 입력 화면에 회계자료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 전송이 되도록 합니다. 자, 급여 지급한 것도 분개 전표 입력을 해줘야 되니까 급여 입력, 아니, 급여 지급한 것도. 그래서 일반 전표 입력 화면에 전송이 될 수 있도록 급여 자료 회계 처리, 뭐 일용 인건비 급여 자료, 일용직 급여 자료, 사업소득자 회계 자료 다 화면에 따로따로 돼 있어요. 급여 자료 회계 처리, 각각의 급여 자료 회계 처리 화면에 들어가서 전송, 전표 추가 전송을 누르게 되면 일반 전표 입력에 수록이 됩니다. 반영이 됩니다. 회계장부에 반영을 시켜야 되니까. 자, 이런 부분들은 매월 진행이 될 거예요. 거의 매월. 매달 매달 급여 줄 거 아니야. 일용직 급여 지급할 때마다 또는 사업소득자 지급할 때마다 이런 부분들은 거의 매월 진행이 됩니다. 매월 진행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음 연도 이월 달에 진행을 하는 게 뭐예요? 근로소득자 연말정산을 정산, 연말정산합니다. 일용직은 해당이 없고 사업소득자는 연말정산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안 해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급 명세서라는 걸 제출해줘요. 언제? 삼월 십일 날 보통 이렇게 합니다. 이월 말일 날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삼월 십일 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지급 명세서 여기 지급했잖아, 제출했잖아요. 이것과 달라요. 이거는 연간이고 이거는 매달 매달 또는 그때그때마다 반기별로 제출한 거예요. 한꺼번에 지-, 에, 기재해가지고 제출하는 게 연간 지급명세서라는 거를 제출을 해줘요. 자, 이게 어, 인건비 원천세 관련된 업무고요. 이 원천세와 관련해서 항상 같이 검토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사 대 보험이에요. 자, 사 대 보험에 대해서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회사를 설립하면 사 대 보험 가입 사업장 가입 신고서라는 것을 제출을 합니다.
예. 마치 어, 사업자 등록 신청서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업자 등록 신청하는 것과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폐업을 한다 그러면 폐업 신고서 제출하는 것처럼 사업장 탈퇴 신고서라는 것을 제출을 합니다. 사대보험 관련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직원을 채용을 합니다. 그러면 직원을 채용을 하니까 급여 주고 할 때마다 사대보험 떼야 되겠죠. 그래서 직원을 채용하게 되면 사업장 가입자에 대한 자격 취득 신고서라는 것을 합니다. 자, 요거는 사대보험 사업장 가입 신고서고요. 사업장에 대해서 가입한 자의 직원에 대한 자격 취득, 뭘, 뭔 자격을 취득해? 사대보험 관련된 자격을 취득했다고 해서 자격 취득 신고서를 제출하고요. 직원이 퇴사를 한다. 그러면 사업장 가입자 자격 상실 신고서라는 것을 제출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퇴사 연월 입력하는 거 어, 어, 정리합니다. 자, 그랬을 때, 어, 그리고 이제 이월달, 요거는 삼월달이고 사월달, 삼월달인데 건강보험료 정산 같은 것을 별도로 진행하게 돼요. 이거는 보험편에서 또 살펴볼 거고요. 자, 이렇게 업무 흐름을 쭉 얘기를 했어요. 업무 흐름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인사급여에서 합니다. 인사급여 근로소득관리에서 보면 사원 등록을 하고 그리고 급여 자료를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원천세 신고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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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라든가 또는 이 지급명세서, 이런 지급명세서가 자동적으로 작성이 될 거예요. 이 자동적으로 작성이 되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원 등록하고 급여자료 입력하는 걸로 거기다 업무가 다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거 하시고요. 어, 대표적인 게 뭐냐면 근로소득입니다. 물론 이 근로소득은 종합소득에 포함이 되는 부분이에요. 제가 그래서 소득세 편에서도 중복해서 설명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이 근로소득 종합소득에 포함이 되는 건데 근로소득 계산 구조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뭐냐면 총급여액이 있어요. 총급여액은 뭐냐면 급여 또 상여, 보너스 받는 거, 어, 뭐 정기적, 비정기적인 거, 인센티브 받는 거, 수당 받는 거, 상여는 아니지만 상여로 인정을 하겠다, 간주하겠다, 인정상여라는 게 있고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뭐 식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비과세 해주는 부분이 있어요. 이 비과세 부분을 차감을 해서 총급여액을 계산하고, 총급여액에서 근로소득 공제라는 것을 차감을 해주는데, 이 근로소득 공제는 제가 잠깐 소득금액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 소득금액이라는 개념은요, 소득과 소득, 소득과 소득금액이라는 개념은 달라요. 자, 소득금액이라는 얘기는 총수익금액, 총수익금액, 이 총수익금액에서는 정확히는 비과세되는 부분 빼고 또는 분리과세되는 부분 뺍니다. 분리과세되는 게 뭘까요? 일용직 근로소득이 분리과세 될 거야. 비과세되는 부분, 식대 같은 거 이런 것들을 빼게 되면 이 총수익금액에서 요, 요게 총수익 금액이에요. 비과세, 분리과세를 제외한 총수익 금액에서 소, 자, 회계상에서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을 해가지고 이익을 계산을 하죠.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해요. 이 비용 성격이 뭐냐면 근로소득공제라는 거예요. 즉 뭐냐면 월급 가끈세 세금, 그 근로소득세 세금 계산을 할 때, 어, 이 근로소득, 그러니까 급여를 얻기 위해서 지출된 비용이 있을 텐데 이 비용을 일일이 다 집계하고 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예 계산 일률적으로 계산에 따라서 근로소득 공제액이라는 것을 차감을 해줘요. 단계별로 총급여액의 일정 비율만큼 공제를 해줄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근로소득 공제. 요 근로소득 공제를 차감한 금액이 근로소득 금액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소득 금액이라는 개념은 회계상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해서 이익 계산하는 구조처럼 이 비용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로소득 공제액이 필요 경비적 성격, 비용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근로소득 금액이 나옵니다. 이 근로소득 금액에 혹시라도 이 근로자가 다른 소득, 뭐 부동산 임대라든가 이자배당, 금융소득, 종합과세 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종합소득세 합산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합산을 합니다. 합산을 한 다음에 이 사람은 뭐죠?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적공제, 가족공제, 뭐 부양가족이라든가 또는 추가공제 이런 부분들, 특별공제, 기타 공제, 그 소득공제를 차감을 하게 되면 우리는 그때 세금을 부과하는 세금을 부과하는 표준되는 금액이 나와요. 세금을 부과하는 표준되는 금액에서 세율을 곱합니다. 이때 세율은 종합소득세 세율이에요. 기본세율이라는 말로도 써요. 종합소득세 세율입니다. 이 세율은 어떻게 되냐면 단계별로 구간별로 육 퍼센트에서 최고 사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아, 여기 지방세 별도로 또 붙죠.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면 사 점 오면 사십구 점 오 퍼센트. 뭐야? 거의 절반? 그렇죠. 절반 가까이 세금을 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엄청나게 높아요. 물론 소득이 많을 때 얘기겠죠. 이 세율을 곱하게 되면 세금 액수가, 세금 액수가 산출이 되었다라고 해서 산출세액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이 산출세액이 도출이 되면 뭔가 좀 자랑이 있어. 좀 깎아줘야 될 상황들이 있어. 그러면 세액을 공제해 주기도 하고 세액을 감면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액공제라든가 감면세액을 빼게 되면 세액공제 감면세액이 뭐 근로소득 세액공제도 있고 자녀 세액공제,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특별세액공제 이런 부분들이 각종 세액공제 내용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빼게 되면 세금이 결정됐다고 해서 결정세액이라고 얘기를 해요.
결정세액에서 미리 납부한 세금이에요. 기납부세. 미리 납부한 세금을 빼게 되면 차감해서 징수할 세금 납부세액이 나오는데, 미리 납부한 세금이 뭐냐면 근로소득의 경우에는 매달 매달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원천징수한다고 했죠. 원천징수해서 매달 매달 다음 달 십 일까지 납부한 세금, 이게 기납부세액이에요. 이 기납부세액을 차감을 해서 차가가 원천징수세액인데, 자, 그러면 요 결정세액과 기납부세액을 비교해서 결정세액이 더 많다. 결정세액은 백만 원인데 기납부세액 구십만 원이다. 그러면 추가로 십만 원을 납부를 하면 돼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기납부세액이 백십만 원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정세액보다 기납부세액이 많으면 그때는 뭐라고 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연말정산해서 환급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대부분은 보면은 환급받는 사례들이 많아요. 어? 왜? 그 매달 매달 떼는 세금을 정확하게 뗐다면 환급받을 것도 없지 않느냐? 아, 매달 매달 뗄 때 뭐에 따라서 떼냐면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떼죠. 이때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뗄 때는 급여 금액과 부양가족이라든가 인적사항만 고려해서 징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보험료라든가 의료비라든가 신용카드라든가 이런 부분들, 어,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라든가 신용카드라든가 이런 사용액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공제액은 감안을 하지 않고 떼다 보니까, 어, 훨씬 더 많이 낼 수가 있어서 환급을 받는 사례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거 지출액이 별로 없다고 하면 오히려 납부가 나오는, 그러니까 연말정산을 해서 납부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환급이 발생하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요게, 어, 근로소득에 대한, 어, 전체적인 흐름, 계산 구조입니다. 이게 뭐 복잡한 것 같은데 요거 하나하나 의미를 파악하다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 않다라는 겁니다.